샬롬! 금요일 해피밀입니다. 오늘은 우리 함께 여호수아 6장 12절부터 14절 말씀을 나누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오늘 본문에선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순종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견고한 여리고성을 상대하는 전략으로 제시하신 것은 굉장히 몰상식하고 또 비상식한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이는 조롱과 비아냥을 지어낼 만한 그런 전략이었죠. 추락한 적의 사기를 다시금 살려줄 것만 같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방식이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여리고성을 다 돌고 그 견고한 성을 향하여 함성을 지른다고 해서 과연 그 성이 무너질 것이냐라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비상식적인 말씀에 여호수아는 먼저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이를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사실 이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줘야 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로부터 기대했던 리더십은 강력한 그리고 능력 있는 그러한 리더십이었습니다. 애굽의 모세를 떠오르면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를 가르며 또 반석에서 물을 나게 했던 그런 모세를 이어서 이제 이스라엘을 인도해야 하는 새로운 리더니까 자신의 능력을 이 사람들에게 지금 증명해야 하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무엇보다 그가 인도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은 굉장히 까다로운 백성들이죠. 항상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과 불만을 토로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애굽의 왕자였으며 하나님과 동행했던 모세에게도 불순종했는데 이 아무것도 아닌 정말로 모세의 시종과 같았던 여호수아에게 그들이 잘 순종하겠습니까? 순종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가 지금 보여줘야 하는 모습은 바로 내가 모세보다 더욱 뛰어난 지도자다. 너희는 그러므로 내 말에 순종해야 한다. 이러한 카리스마와 능력을 지금 그들 앞에 보여줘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 말도 안 되는 명령에 먼저 순종합니다. 여호수아로부터 이러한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진짜 쟤 제정신인가? 이러려고 우리가 리더로 세웠나? 이런 몰상식한 사람이 무슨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며 전쟁을 해 나갈 리더인가? 모세를 떠오르니 여호수아가 그들 눈에 찰 리가 없을 만한 상황이 점점 그렇게 되어가는 거죠. 분위기도 그렇게 무르익어가는 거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두려움 없이 정말 이치에도 맞지 않는 그러한 일을 과감하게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중요한 것은 상식과 비상식의 문제가 아니라 이 명령이 누구에게서 내려왔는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셨고 정말 말도 안 되게 홍해를 가르셨으며 물을 도저히 찾을 수 없는 땅에서 물이 나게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자신의 개인적인 지혜와 능력과 또 카리스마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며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자신의 신을 벗었습니다. 자신의 주권을 포기하였습니다. 내가 드러나는 삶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하심과 역사하심이 드러나길 소망하는 고백으로 여호수아는 주저하지 않고 이 모든 명령을 담대하게 백성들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세상은 우리에게 합리적이고 또 이성적인 삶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여줘야 할 모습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삶이 아니라 말씀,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를 통하여 많은 영혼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믿음으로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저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오늘 하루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결단과 적용 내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비상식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분으로서 높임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스스로를 낮추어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낮추는 자를 높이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당신은 우리의 이성과 또 경험과 또 이 세상의 지혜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도저히 온전히 이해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에 우리로부터 영광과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소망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